뭐? 뭐? 어? 뭐죠? 엄마. 맘마? 엄마, 엄마. 맘마 맘마? 엄마. 맘마? 만마? 어딘거? 음, 맘마 어딘거? 맘마 배거뭐 맘마 이거? 엄마. 이거? 이거? 응. 이거야? 이거? 응? 응? <laughs> 어? 그거 먹는 거야 니가? 어? 응? 어, 뭐 먹는 거야? 사탕. 사탕? 사탕 먹어? 어, 사탕. 응? <laughs> 음. 그렇게 인사하는 거야? 아. 안녕하세요. 말도 해야지. 응? 응. 응. 이주 엄마랑 코자러 가자. 응? 네. 자. 엄마. 이주야. 이리 안녕고 따가라너 이거 뭐야? 이게 약을 이주 코자로 가자. 응. 코자로 가자. 응? 맞아. 맞아. 음, 음, 음. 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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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주잘 가. 응? 응? 이지야 응? 응, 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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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응? <웃음> 응? <웃음> 이주, 안녕. <laughs> 또 왔어. <웃음> <웃음> 왜 자꾸 와? <laughs> 왜 자꾸 아 이주야 이주 안녕 잘자 이주야 이제 이제 자자. 응? 이주야 이제 자자. 이주야 자자 자자. <laughs> 이지야 아, 음, 뭐, 응. 왜안 자고? 응, 음? 이지야 자자. 코자로 갈까? 응? 음? 이지야 코자로 갈까? <laughs> 아니죠 안녕 y 주 안녕 n y o 이왜 자꾸 와너 y o 어짜장. p 짜장 m w h e r 짜장. 음. 음. <laughs> 또 자, 짜장. 짜장, 짜장. 짜장, 짜장. 음. 음. 아이고, 아이고, 짜장, 짜장. 짜장, 짜장. 짜장, 짜장. 짜장, 짜장. 짜장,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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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장 짜장. 짜장. 이제 안녕. 전차 빠이파이 그래. 응. 응. 응? 그 뭐야? 이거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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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크리스마스 타는 거네? 응. 응.